이렇게 해도 되나?
맥주만 마시고 가려고 그랬는데 일이 커졌잖아, 그치? 짠. 저희가 지금 1시간은 넘게 산책했지? 산책하고 생맥이 너무 땡겨서 지금 갑자기 계획에 없던 치킨집에 와서. 언니, 얼마나 시원할까? 떨린다. 아, 이 맛에 살지.
이거 약간 쌉싸름해.
이게 내 취향이다. 이거 마셔봐.
이거 내가 마실게.
그게 나? 얘가 더 순해? 근데 여기는 어떻게 건포도를 주지, 이렇게?
이거 건포도 사람들이 안 먹어서 이렇게 많아.
<laughs> 건포도만 남았어, 그치? 왜 건포도를 말리는 걸까? 그냥 먹는 게 맛있는데, 포도는. 그치?
건포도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
감사합니다. 아주 신선합니다. 신선수.
안 돼, 안 돼, 좀
시원할 때 마셔야 되는데 원래 이렇게 오자마자 마시고 한 잔 더 시키는 거야.
한 잔 더 마셔, 그러면.
아니, 그럼 너무 헤비한데? 왜 이렇게 이뻐? 나랑 닮아가지고. <laughs> 요즘에 그 책을 읽는데 긍정적인 말을 해라. 그치? 그걸 요즘 많이 느끼고 있었지. 근데 내가 상당히 부정적인 말을 많이 하더라고.
너?
어.
그래서 아까 나한테 또 혼났잖아.
그래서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회원님이 나한테 그랬거든. 너무 밝은 기운이 좋다고 잘 웃어서. 자본주의 미소. 근데 나는 그런 게 있어. 조금 일하다가 힘들어도, 근데 막 내가 힘들어가지고 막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막 나는 진짜 잘 해주고 싶어서 하는데 모든 게 제 맘 같진 않아. 사람을 상대하는 게 그치? 쉽지 않아. 와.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맛있겠다.
이 양 되게 적다. 그치, 언니? 오, 소금 안 주나, 소금?
소금?
소금 달라 하면 안 되나?
달라해. 교촌 먹고 싶어. 허니콤보.
교촌을 갈 걸 그랬네.
그러니까. 아, 진짜 교촌 갈 거야. 이거 사갈 거 없겠다, 나야.
그치?
<laughs> 맥주 맛있을까?
이거 봐, 언니, 국산.
응? 여기 치킨이 유명한 데였어? 맛있는데?
매콤하다, 그치?
응. 자, 우리 다음에 수다리 가서 김치 우동 먹자.
수다리 꼭 가자, 진짜로. 어.
너는 꼬치 먹고 나는 김치 우동 먹으면 되잖아.
응. 수다리 꼬치 맛있어.
너 거기서 혼술도 했었잖아.
응. 엄마가 놀래겠다, 그치? 우리 술 먹은 거 알면. 치킨에다.
안 놀래. 여기 저기 하나 있던 볼링장 없어져가지고.
매워. 아, 근데 언니 이런 생맥은 카스테라 이런 게 맛있는 것 같아, 그치? 특히 생맥은 카스가 맛있어. 뭐 볼이 이렇게 빨개 볼빨간 <laughs> 사춘기야? <laughs> 맥주 몇 잔, 몇 입 마시더니 볼이 빨개졌네.
난 하지만 절대 안 취해.
우리 일요일 날 그 콩국수 먹으러 갈까? 몇 시?
이거 먹으니까 단 거 먹고 싶다, 그지?
응.
매운 거 먹으니까.
그거
감사합니다.
우와, 막내.
사장님, 저희
무도 좀 주세요. 네.
조금 달라 했어.
응. 먹어봐. 아.
감사합니다.
우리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나가서 마신다, 그치? 술은 거의 나가서 안 마시는데 우리 집에서 맥주나 좀 마시지. 얼마만이야? 그치? 아유. <laughs> 손을 닦는 게 좋겠어요. <laughs> 멘트가 너무 <laughs> 그치 언니? 손을 닦는 게 좋겠어요. 언니도 나한테 좀 이렇게 말을 해줘야지. 말을 해줘야지 맨날. 또야!
있는 데가 몇 군데 없는데
또 안 닦아 손? <laughs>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응? 손을 닦는 게 좋겠어요.
내가 그랬잖아.
이렇게.
다야, 손 꼭 닦아 이러잖아.
<laughs> 손 안 닦아도 안 죽어.
손을 닦아야 돼.
나 다 물을 아끼려고 그러는 거야. 너무 청결해도 안 좋아요. 너무 깔끔 떨어도 안 좋아, 환경에.
왜?
응?
왜?
12시 이후로도 이렇게 밖에서 술을 마실 수 있다는 게 너무, 너무 낯설다.
이거 뭔가 만들어서 나는 이제 다음 주에
다른 추억의 그 장소야.
왜?
포이동이 언니 투다리 있는 거 기억해? 거기서 술 마시고 나 옛날에
난 거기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는데.
차라리 영화나 오랜만에.
술 마시고 언니가 나 데리러 왔던 날 투다리에서 마셨어.
거기서 투살이 가서 그랬어?
투다리에서 그렇게 빨라대. 그때 왜 마셨는지 기억나?
응.
나를 자꾸 부추겨가지고 그날 완전 빨라가 됐지.
진짜 그때 생각하면 너무
내가 이제는 깊은 인간관계를 만들고 싶지 않아. 나는 그게 안 되는 애 같아.
그런 게 어딨어.
근데 살다 보면 그럴 수 있지 않아? 옛날에 친했어도 나이 먹으면 안 맞으면은 안 만나는 거고 뭐 그러는 거지.
그리고 환경이 바뀌었잖아.
그치?
그런 사람이 내 상사로
이 여자가 잘해야지 그냥.
아니 지 일을 지가 못해서 그러는 거지.
아, 좋다. 오랜만에 언니랑 이렇게 밖에 나가서.
그래놓고 그 뭐야 다른 사람이 그거 한 거는 바로 그 위에다가 공 때려버리고.
좋지, 언니? 언니, 우리 여기 아이스크림 할인점 맨날 갔던 거 기억나?
어.
여름에
절대 그냥 못 지나쳐. 무조건 들려야 돼, 한번.
아무튼
도서관 앞에 근처에 아이스크림 그거 파는 데 있거든, 무인.
응.
맨날 거기 가고 싶은데 내가 스케줄이 너무 빠듯해가지고 거기 들렸어.
그리고 매운 치킨을 사서 매운 치킨 있나 물어보려고.
뭐야, 왜 이렇게 스케줄이 빠듯해, 언니가.
어쨌든 빨리 책 빌리고 빨리 집에 가서 전화 영어 해야 되고 너무 바빠. 요즘 너무 바빠.
제가 핸드폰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그치, 언니? 응. 그냥 일할 때 말고는 그냥 핸드폰이 손에서 떠나질 않아.
응.
응.
너 맨날 이렇게 핸드폰 하면서 자잖아.
응. 그냥 눈 뜨자마자 핸드폰? 그리고 수업 시간에는 핸드폰 아예 안 만지고, 퇴근하고 나서 그냥 계속 핸드폰 만지고. 잠 들 때까지.
또 막 남친 얘기
핸드폰이랑 같이 잠들지. 그래서 핸드폰 켜놓고 잠들잖아.
그래. 그럼 안 돼.
나 남자친구는 좋다 언니. 왜냐면은 내가 남사친이 둘 있잖아.
근데 제가 핸드폰을 그렇게 맨날 보면서 이렇게 하다가, 근데 핸드폰을 보면은 뭔가 자꾸 이렇게 마음이 불안정하고 붕 뜨고, 그리고 뭔가 하여튼 굉장히 뭔가 심리적으로 불안하다?
그런 감정을 느낄 필요, 그런 감정을 느끼는 걸 되게 불필요한 감정이라고 느끼는 사람이에요. 둘이 사이가 좋고 둘이 좋은 게 좋은데 제가 그런 행동을 안 하니까
근데 아직 이틀밖에 안 됐는데 책을 읽으니까 그 감정이 확실히
그러니까 아 진짜?
그러니까 그만 할 거야.
진짜 너무 달라.
어! 왜 그게 그렇게 연결이 되는 거죠? 이랬어.
오늘 그거 다 읽어.
질투의 척도가 감정의 척도가
오늘? 오늘은 못 읽지. 술 마셨는데.
되게 이성적인 말을 하니까 아 근데 좀.
여기가 저희가 항상 여름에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들린. 언니 상큼한 거 먹고 싶다.
나 이거 먹고 싶어.
자두바.
나 토마토만 먹고 싶어.
으, 누가 그런 거 먹어. 헉, 언니 이거 봐. 맛있다고 이거. 뭐 샀어 언니? 진짜 이거 샀어? 이거 약간 이상할 것 같은데? <laughs> 사줘요.
모르겠어.
더 가리고 안녕. 맛있다 자두바. 자두바.
특히 다에 이틀밖에 독서 안 했는데 정말.
이틀 독서하고 무슨 한 달 독서, 한 달 책 읽은 애 마냥 너무 말이 많지. 아, 해장된다. 그치?
예쁘다.
너무 좋아해.
그 빨간 거?
약간 코랄. 이거잖아, 이거. 이쁘지?
응, 맞아. 응. 색을 못 담는다. 아우, 춥다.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밖에서 늦은 시간까지. 지금 몇 시지? 1시입니다. 새벽 1시. 새벽 1시고 신나게 놀았고, 저는 내일 쌤 대회 서포트 갑니다. 서포트 아니고 구경 가요. 그래서 내일 쌤이랑 빵 먹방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 여러분 안녕. <laughs> 오늘은 이제 쌤 대회 날이에요. 그래서 저번 대회 때는 대회장을 못 들어가가지고 이번 대회는 좀 쌤 탄 바르는 거부터 이렇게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이제 보려고 그냥 경험 삼아 쌤도 응원할 겸 가고 있습니다. <laughs> 이것은 뭔지 아십니까? <laughs> 쌤이 그 장물랑젤리 맘모스빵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택배 주문해가지고 오늘 요거 맘모스빵 부실 겁니다. 맛있겠다.
Cause I need to learn to forget everything that drags me down. I need to forget everything inside me now. Full speed ahead, far from the end, so I'm full speed ahead. Full speed ahead. Full speed ahead. I've been staring at the sun, staring at the sun in my
쌤, 1등한 기분 어때요?
응? 일단 기분 감사합니다. 주셔서 1등을.
그랑프리 2등 좀 아쉽다, 그쵸?
조금 아쉬운데 사실 그랑프리는 기대를 안 하고 있었어요.
응. 또 그랑프리 1등 하겠다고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년에? <laughs> 예, 너무 힘들어. 깜짝깜짝 놀래고.
깜짝깜짝 놀래.
어? 예, 어? 어? 뭐야? <laughs> 어, 나밖에 안 남았네. 감사하죠, 진짜.
이제 먹방해요, 쌤.
먹방?
응.
조절하면서 일단 단백질부터 넣고 탄수화물 적당히 넣으면서 또 내일부터 다시 유산소는 해야지.
맞아.
두 개 빼야죠.
다이어트 해야지.
두 개 빼고.
게장.
난 그래서 그때 이후로 몸 좋은.
이제 마시나?
근데 확실히 이디야가 맛있어.
내가 이제 가졌잖아.
왜 그래?
이 커피?
왜?
거기 먹을 게 너무 많은 거야.
갈게. 진짜 하나만 해봐, 하나만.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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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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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Y'all. Piffin' them in the building. Sister in the building. Pour out the bubbles, we holding our liquor down.
If it's a problem, I go to the bar and I shut it down. Get out my section, don't bother with lames. I'm watching these bunnies bounce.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계속, 아홉, 열. 하나, 둘, 5개. 다리, 셋.
이거 매운 짬뽕 차이는 이 청양고추 주.
응. 찹쌀이 아니네. 약간 짜파게티 맛이 나. 그 9,000원인가 10,000원 됐대.
몇 시간?
나 짜장면 완전 먹고 싶었나 봐.
이거 다야 그 양재천에 있는 나무 같지 않아? 무슨 나무 말하는지 알지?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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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지금 음식 나오자마자 미친 듯이 먹고. 왜 이래?
빨리 먹는 습관이 있어. 7분 만에 초토화되었다. 역시 우리는 여유롭게 커피 마시면서 그게 안 되나 봐. 이렇게 먹었는데도 언니 배가 안 나오냐?